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채널 책주다의 반려다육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왜 영상 속에 <laughs> 제 얼굴을 보이냐면요, 뭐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서 그래요. 한 마음을 전달하고 싶어서 지금 영상에 잠깐 제 얼굴을 비치고 있는데요. 음, 우리 어, 구독자님 김성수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주셨어요. 그 섬숙다육에서 판매하고 있는, 판매했던 영상 속에 제가 제 입으로 이 아이 예쁘다고 소개를 했던 그런 아이인데요. 우리 <laughs> 김성수님이 또 섬숙다육 사장님께 연락을 하셔서 이걸 책주다에게 전해주라고 선물로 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저 정말 행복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섬숙다육 십삼 차 지금 이번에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아마 제 영상 다음에 이 영상이 나갈 거예요. 그런데 섬숙다육에서 준비한 아이들 이번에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 이렇게 간주거든요. 이게 간주, 간주 묵은둥인데요. 요 아이를 랜덤으로 여러분께 선물을 주신다고 하니까 섬숙다육에서 이번에 십삼 차로 만나는 아이들, 어, 구매하시면서 요 아이도 한번 같이 만나보세요. 이 아이가 간주입니다. 간주. 자, 오늘 <laughs> 저는 그래서, 어, 감사 인사도 드릴 겸 그리고 이 간주 분갈이하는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십삼 차 섬숙다육, 어, 아이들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저는 또 다음에, 어, 또 다시 다른 일로 여러분께 얼굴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책주다였습니다. 그럼 요거 분갈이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채널 책주다의 반려다육입니다. 자, 오늘 섬숙다육의 열세 번째 아이들을 보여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 또 굉장히 다양하고 멋진 아이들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일 번부터 시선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책주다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요거는 화분 포함해서 두 개가 같이 갈 건데요. 비안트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열매처럼 송알송알 너무 예쁜 아이, 제대로 진짜 묵힌 아이인데요. 비안트 요 아이하고요, 자니 자연군생, 이렇게 해서 두 개가 같이 갑니다. 일 번이고요. 화분 포함 칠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돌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화분 포함입니다. 화분 포함이니까 화분까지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두 개 다 자연군생이에요. 비안트 자연군생, 그리고 자니 자연군생. 요건 요대로 받으셔서요, 이대로 놓고 예쁜 모습 보시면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이 번 요것도요 화분 포함해서 갈 건데요. 와, 화분도 독특해요. 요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느낌이 이렇습니다. 느낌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아, 요 아이는 리갈입니다. 리갈, 리갈 자연 군생이고요. 자, 리갈과 골드마리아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세트로 갈 겁니다. 화분에 심겨진 채로 갈 거고요. 화분 포함해서요. 세상에 요게 팔만 원이에요. 자연 군생입니다. 자, 요 아이 리갈 먼저 보여드릴게요. 돌리면서 자, 이렇게 자연 군생 피멍이 잎장마다 예쁘게 물들어 있어요. 보세요. 점을 찍어 놓은 것처럼 너무 멋지게 피멍이 들었는데요. 뒤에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 잎장도 보시고, 자, 항공샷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 이름이요, 리갈입니다. 리갈. 화분 포함이고요. 이 옆에는 골드 마리아. 골드 마리아 한번 보십시오. 이름답게 이것도 화분 포함이에요. 화분까지 같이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세트로요. 가격 팔만 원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화분채 이대로 포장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이 번 화분 포함 팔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삼 번 보여드릴게요. 삼 번. 여러분, 요즘 이 자연 군생, 묵은둥이 군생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 거 아시죠? 굉장히 귀하다고 해요. 그런데요, 이 아리엘 자연 군생 한번 보십시오. 와, 그냥 보기에도 이 사랑스러운 느낌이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너무 예뻐요. 보세요, 한번. 직접 한번 보십시오. 저랑 같은 시선으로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깔 보이시나요? 아, 세상에. 아리엘 자연군생 얼굴이 다섯 개예요. 이 아이가요, 화분 포함해서 팔만 원에 라고 해요. 자, 화분 보십시오. 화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태 볼까요? 돌리면서 볼게요. 자, 번호 삼 번입니다. 아리엘 자연군생. 화분 포함해서 만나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팔만 원이에요. 화분 다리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아리엘 자연군생 색깔이 너무 예뻐요. 그냥 사랑스럽습니다. 한마디로 그렇게 정의를 할게요. 자, 삼 번 아리엘 자연군생 오두 화분 포함 팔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사 번 보여드립니다. 사 번이요. 이 아이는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 자연군생. 보십시오. 벤바디스 자연군생 빛깔 한번 보세요. 자, 화분 포함해서 십만 원인데요. 자, 이것만인가요? 아닙니다. 벤바디스 자연군생 요렇게 멋진 아이 플러스 에그리원이에요. 에그린원. 에그린원이, 와, 아시죠? 에그린원 빛깔 예쁜 거 아시죠? 이 아이. 와, 얘도 진짜 이렇게 묵은둥이 자연군생인데요.
화분에 포함해서요, 이렇게 화분에 심겨진 채로 갈 겁니다. 두 개가 합쳐서 화분 포함 십만 원이라고 하네요. 자, 번호 사 번입니다, 여러분. 사 번, 사 번 기억하십시오. 벤바디스 자연군생, 에그린원 자연군생, 이렇게 세트로 화분에 심겨진 채로 갈 겁니다. 가격 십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화분 포함이니까 화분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에그린원 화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돌리면 뒤에 이렇고요. 자, 이렇게 에그린원, 벤바디스. 자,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세트로 십만 원입니다. 번호 사 번이에요. 오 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 자, 이렇게 멋진 화분에 심겨진 아이가 아리엘 자연군생인데요. 화분 포함해서 십이만 원입니다. 자, 아리엘 보여드릴게요. 아리엘 색깔 한번 보세요. 이 피멍이 예쁘게 물든 아이, 얼굴 하나하나 진짜 예뻐요. 아리엘 자연군생입니다. 아, 세상에 너무 예쁜데요? 자, 요거 번호 오 번입니다. 아리엘 자연군생 화분 포함해서 십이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목대 튼실하고요. 묵은둥이. 자, 아리엘입니다. 아리엘 자연군생 오 번이었어요. 십이만 원에 화분까지 만나보십시오. 육 번 보여드립니다. 자, 로망. 로망? 이 아이가 로망이에요. 저 로망 얼굴 한두 짜리는 키워봤는데요. 와, 로망도 이렇게 자연군생이 예쁘네요. 이 아이가 로망 자연군생입니다. 그리고요, 이 오른쪽에 있는 아이는 프리즘. 프리즘 얼굴 두 개 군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화분에 심겨진 채로 화분 포함 칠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화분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가 로망 자연군생 돌리면서 볼 테니까요. 화분의 모습도 보시고 다육이 모습도 보시고 같이 한번 보십시오. 자, 이렇게 이 아이는요, 프리즘입니다. 프리즘 얼굴 두 개짜리 군생 화분 포함해서 이렇게 해서 육 번 세트로 갑니다. 두 개 합쳐서 칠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요거는 칠 번인데요. 보세요. 칠 번. 요것도 리가예요. 리가, 리가 자연군생. 요거는 비안트 자연군생. 자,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세트로 칠 번 세트인데요. 화분 포함해서 팔만 원입니다. 자, 리가를 제가 자세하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리가입니다. 입장 한번 보세요. 얼굴 생김새. 요거는요, 직접 눈으로 보셔야 아, 얘 진짜 예쁜 다육이구나 하실 겁니다. 요거는 예전에 우리 선배님들이 정말 예쁘게 키우던 그런 다육인데요. 지금은 구할래도 구할 수 없는 그런 아이라고 하네요. 리가입니다. 리가, 귀한 아이. 이 아이가 자연 군생이고요. 돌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군생으로 멋지게 이루어진 아이입니다. 리가, 리가 구경하십시오. 입장.
요 피멍이 크게 물든 이 리가 자연 군생하고요. 비안트, 송알송알 예쁜 알사탕처럼 생긴 아이 비안트입니다. 비안트 자연 군생. 이렇게 돌리면서 보십시오. 자, 이렇게 생겼어요. 화분에 심겨진 채로 만납니다. 칠 번이고요. 팔만 원. 화분 포함해서 팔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칠 번이었습니다. 자, 팔 번 왔는데요. 이 아이가요, 펜지 자연 군생입니다. 자연 군생. 가격 오만 원. 그런데요, 제가 이 가격을 다시 한번 봤습니다. 오만 원이래요. 요렇게 얼굴수가 많은데, 이렇게 예쁜데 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펜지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얼굴수가 많은지. 자, 보세요. 확인하셨나요? 자, 팔 번이에요, 여러분. 펜지 키우고 싶으셨다면 얼굴 하나짜리, 두 개짜리 요런 거 말고요. 요거 한번 키워보세요. 펜지 자연 군생이에요. 돌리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펜지 자연 군생. 이렇게 얼굴 두수 많은 아이가 가격 오만 원이라고 해요. 펜지 진짜 예쁘거든요. 묵을수록 이뻐지는 아이, 이 상태도 너무 예쁜 아이. 자, 팔 번입니다. 펜지 자연 군생 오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얼른 누가 데려가셔서요. 예쁜 화분에다가 옮겨 심어보세요. 자, 팔 번이었습니다. 어, 예, 예쁜데요?
어, 이뻐.
음, 음, 어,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 많구나.
철화 풀린 애라. 응, 너무.
자, 구 번 보여드릴게요. 구 번. 구 번도 이렇게 목대 튼실한 자연 군생인데요. 이 아이 이름은 레몬 로즈입니다. 레몬 로즈. 자, 요것도 이렇게 항공샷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먼저 보여드리고 얼마나 크고 예쁜지 한번 보신 다음에요. 그리고 나서 가격을 보시면 깜짝 놀라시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렇게 자연 군생이에요. 얼굴 예쁜 꽃처럼, 꽃다발처럼 이렇게 예쁜 아이. 이 아이가 레몬 로즈입니다. 레몬 로즈 자연 군생인데요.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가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 자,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자, 번호는 구 번입니다. 레몬 로즈 자연 군생 가격 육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어, 언니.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어, 있어.
너무 예쁘죠? 구 번 레몬 로즈 자연 군생 가격 육만 원입니다.
어, 있어, 언니. 나 지금 유튜브 찍으니까 오셔.
십 번 보여드릴게요. 십 번. 이 아이는 홍공작입니다. 홍공작 자연 군생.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요. 자, 십 번 이렇게 얼굴이 몇 개인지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 자, 홍공작 맞죠, 사장님? 얼굴이 총 여덟 개입니다. 자, 홍공작 자연 군생. 와, 요거 이렇게 큼지막한 화분에다가 이렇게 꽃병처럼 생긴 화분에다 심어놓으면 정말 멋질 것 같아요. 십 번입니다. 홍공작 자연군생 가격 칠만 원입니다. 한번 보세요. 자, 목대 튼실한 묵은둥이 홍공작. 빛깔 한번 보십시오. 자, 이렇게 멋있어요. 홍공작 자연군생 가격 칠만 원이에요. 자, 여러분 제가 옆에 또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십일 번인데요. 이 아이는 이름이 레드컬스예요. 레드컬스. 어떤가요? 보기에 닮았죠? 닮았지만 다른 아이. 이 아이는 홍공작이고요. 이쪽에는 레드컬스입니다. 레드컬스 십일 번이에요. 이 아이는 십일 번 자연군생 가격 구만 원입니다. 자, 홍공작 먼저 돌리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십 번 홍공작 돌리면서 봅니다. 얼굴 자세하게 보세요. 얼굴이 총 여덟 개가 있습니다. 팔두 자연군생 홍공작. 자, 항공샷 봅니다. 자, 이 아이가 홍공작이에요. 홍공작이 이렇게 예뻐요. 자, 홍공작 자연군생. 요거는 번호가 십 번입니다. 가격 칠만 원이고요. 자, 십일 번 본무대로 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십일 번입니다. 이 아이가 십일 번인데요. 방금 비교하신 거 보여드렸죠. 이 아이는 십일 번 레드컬스고요. 자연군생 구만 원. 얘는 정말 구하기 힘든 아이입니다. 레드컬스는 흔하지 않은 아이라서요. 오늘 섬숙다육에서 이 아이 만나보십시오. 자, 레드컬스입니다. 십일 번이고요. 자연군생 가격 구만 원입니다. 자, 레드컬스 얼굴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항공샷으로 들어갑니다. 자, 십일 번이에요. 레드컬스 자연군생 구만 원. 이렇게 보십시오. 자연군생 목대부터 보여드릴게요. 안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십일 번이었습니다. 십이 번 왔어요. 십이 번. 여러분, 요게 후레뉴 금 자연 군생. 와, 이 튼실한 목대 좀 보십시오. 이 목대에서 아가들이 이렇게 따글따글 들러붙어 있어요. 보세요. 후레뉴 금 화분 포함해서 십만 원에 드린다고 했으니까 제가 화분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후레뉴 금 자연 군생이 심겨져 있어요. 자, 이 상태로 보십시오. 화분 포함해서 십만 원에 드립니다. 후레뉴 금 자연 군생 목대 튼실하고요. 이렇게 알이 아주 따글따글하니 너무 예쁘죠. 보세요. 통통한 잎장 좀 한번 보십시오. 이게 후레뉴 금의 모습입니다. 자, 번호는 십이 번이고요. 후레뉴 금 자연군생 화분 포함해서 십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항공샷 들어갑니다. 후레뉴 금.
네, 십삼 번 갈게요. 십삼 번 아이시그린 자연 군생입니다. 이것도 화분 포함해서 갈 거니까요. 화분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화분 포함해서 육만 원인데, 자, 얼굴 한번 보십시오. 얼굴이 몇 개가 있나 한번 돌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아이시그린 자연 군생, 이렇게 멋진 아이 얼굴 한번 보십시오. 얼굴 너무 예쁘죠? 자, 이런 아이가요, 화분 포함해서 육만 원에 드린다고 하네요. 자연 군생입니다. 십삼 번 아이시그린 자연 군생 가격 육만 원이에요. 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십사 번. 이 아이는요, 핏줄 돌기 마리아 금입니다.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고요. 가격 십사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돌기 마리아 금인데요. 핏줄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이유를 여러분 제가 영상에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자세하게 보십시오. 뭐 때문에 그런 이름이 들어갔을까요? 한번 돌리면서 이 아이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쭉 보시면 그 이름이 왜 붙었는지 혹시 이해가 가시나요? 자, 이렇게 잎장에 핏줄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보이시죠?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래서요, 핏줄 돌기 마리아 금입니다. 십사 번 핏줄 돌기 마리아 금 가격 십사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항공샷으로 안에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십사 번이에요. 핏줄 돌기 마리아 금 가격 십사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핏줄 돌기 마리아 금 정면샷 돌리면서 봅니다. 자, 번호는 십사 번이었어요. 자, 층도 높아요. 층도 높고 사이즈도 큽니다. 가격 십사만 원이에요. 자, 십오 번 드릴게요. 십오 번. 십오 번 보여드립니다. 십오 번. 요거는요, 엘크온 금이에요. 엘크온 복륜금입니다. 심지어 복륜금이에요. 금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잎장에. 복륜으로 너무 예쁜데요. 엘크온 금, 요거야말로 특 A급입니다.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고요. 가격 십이만 원에 드릴 거예요. 한번 보세요. 잎장이 복륜금으로 너무너무 멋지게 들어있어요. 특 A급 십오 번 엘크온 금 특 A급 가격 십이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돌리면서 옆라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십오 번 엘크온 금 특 A급 가격 십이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장이 특 A 엘크온 금. 오늘 마지막 아이였습니다. 엘크온 금이었어요.
자, 섬숙다육의 열세 번째 소개 영상 잘 보셨는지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어서어서 좋은 주인 만나서요, 더 예쁜 모습으로 다시 또 태어나길 바랍니다. 자, 섬숙다육에서 멋진 아이들, 좋은 아이들 오늘도 만나보시길 바라면서요. 책주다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아이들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이상 책주다였습니다.